선택. 뜻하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 뜻하는 대로 이루려면 먼저 뜻을 세워야 하고 마음먹은 대로 이루려면 마음으로부터 선택해야 한다. 뜻을 세우고 마음으로 선택하면 반드시 순리대로 풀리고 섭리대로 이루어진다. 진짜 원하는 것이 있다면 가치 있는 뜻을 먼저 세우고 진짜 바라는 바가 있다면 진심으로 선택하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창조. 창조의 본능을 깨우자. 꿈이 있으면 창조력은 저절로 생기는 능력이다. 창조의 본능은 가치 있는 꿈을 위해 깨어나고 쓰인다. 꿈을 위해 마음껏 창조의 본능을 쓰자. 나, 본래의 나로 살자. 본래의 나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묵은 관념과 불필요한 감정이 만든 습관을 변화시키기 위한 진실한 노력이 필요하다. 오래된 습관의 변화는 본래의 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할 것이다. 본래의 나는 알고 있다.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해야 당당한 나로 살아갈 수 있다. 본래의 나로 살아간다는 것은 주인공으로 사는 것이다. 믿음. 믿음이 기적이 되는 원리. 믿음이 기적이 되려면 첫째, 현실을 피하지 말아야 한다. 기적은 현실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둘째, 자신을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 자신에 대한 믿음은 기적이 일어날 때까지 갈 수 있는 원동력이다. 셋째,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한다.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존재가 있음에 감사해야 한다. 그러면 믿음은 기적이 된다.
상상. 상상은 한계를 넘어서는 힘찬 시작이다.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의욕의 시작은 긍정적인 상상이다. 한계 너머의 자신을 발견하길 원한다면 상상하라. 할 수 있다는 상상, 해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새로운 기운을 받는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그 순간, 계속 상상하고 끝없이 노력한 대견한 자신을 뜨겁게 만날 것이다. 전환. 의식의 전환이 일어나야 할 때다. 고통이 상처로 남지 않고 시련이 미련으로 끝나지 않으려면 의식의 전환이 일어나야 한다. 의식의 전환은 플러스도 마이너스도 아닌 영점을 회복한 다음에 일어난다. 의식을 영점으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닦는 수행을 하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야 한다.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수행하는 오늘을 만들어 본다. 의식의 전환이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도 수행한다. 환하게. 이제 부족함을 채우려는 노력을 멈추자. 부족함을 채우려는 노력은 하면 할수록 더욱 부족하게 느껴질 뿐이다. 부족함을 채우려기보다는 본래의 밝음을 드러내려고 노력하자. 내 안의 밝음이 천지에 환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신나게 노력하자. 인생. 인생은 문제와 답의 연속이다. 스스로 문제를 만들기도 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내기도 한다. 문제도 내가 만들고 답도 내가 찾는다. 인생은 선택과 책임의 연속이다. 선택은 피할 마음이 없는 자의 첫마음이며 책임은 선택하는 자만이 받는 하늘의 선물이다. 문제와 답, 선택과 책임, 어떤 문제라도 진심으로 선택하고 기꺼이 책임진다면 분명 해답을 찾을 것이다. 인생의 문제가 인생의 해답이 되는 것은 선택과 책임이 있기 때문이다. 문제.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은 정확하되 섣불리 판단하지 않으며 문제를 해결해가는 과정은 성실하되 때를 놓치지 않으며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는 당당하되 감사함을 꼭 표현하라.
문제 해결. 아무 문제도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기보다는 문제가 일어났을 때 내가 해결할 수 있었으면 한다. 내가 해결하려 할 때 나를 도와줄 한 사람쯤은 있고 그 사람이 나와 함께 그 일을 해결해 나가면서 기뻐하고 그 기쁨이 모두에게 희망이 되었으면 한다. 첫마음. 좋은 결실을 맺으려면 시작할 때의 마음이 끝까지 가야 한다. 첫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끝까지 지켜졌을 때 자신에 대한 믿음은 커지고 신념은 더욱 확실해질 것이다. 첫마음을 버리지 않는 것, 첫마음을 놓치지 않는 것, 첫마음을 포기하지 않는 것, 기적 창조의 바탕이다. 신난다. 신나는 일이 따로 있지 않다. 신나는 마음이 모든 일을 신나게 만든다. 신나는 마음은 내가 정하는 것이다. 내가 신나기로 정하고 나면 신나는 기운이 생기기 시작한다. 신나는 기운이 생기면 해야 할 일들이 어느새 하고 싶은 일이 된다. 하고 싶은 일을 하는데 어찌 신나지 않겠는가. 신난다. 빛나는 힘. 자신의 선택을 믿자. 자신의 선택을 믿고 이룰 때까지 노력하자. 자신의 선택을 믿을 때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길이 보이고 이루어짐에 확신이 들며 이룬 다음에도 자만하지 않게 된다. 선택은 용기다. 용기는 빛이다. 빛나는 힘이 용기다. 빛나는 힘을 발휘해 자신의 선택을 믿어보자. 그 선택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늘이 응원할 것이다. 결실. 좋은 땅에서 좋은 결실이 맺힌다. 좋은 땅이란 꾸준한 노력의 대가며 좋은 결실이란 때를 놓치지 않는 집중력의 결과다. 노력할 때는 결과를 탐하지 않고 집중할 때는 자신의 노력을 과시하지 않는다. 노력할 때는 노력하는 그 자체를 즐기고 집중할 때는 중요한 가치를 잊지 않아야 한다. 그러한 노력과 집중은 좋은 땅에서 언제나 좋은 결실을 맺게 한다.
기준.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 갈등한다. 더 좋은 선택의 기준이 좀 더 편안해지기 위한 고심이고 좀 덜 고생하기 위한 고려라면 그 갈등은 덫이고 늪이다. 갈등하면 할수록 자신의 선택에 확신이 없어진다. 선택의 기준은 양심이다. 양심은 게으름을 과감히 탈피한 용기며 이기심을 내려놓은 지혜다. 책임. 선택하고 나서 기도하라. 선택하고 나서 행동하라. 선택은 책임이기에 책임지려는 의지가 이룰 수밖에 없는 하늘의 기운을 부른다. 책임감은 큰 기운을 부르는 좋은 감각이다. 책임감은 깨달음의 감각과 상통하며 깨달음을 실현할 수 있는 마음의 첫 번째 계단이다. 선택과 책임을 인생에 뿌리 내려라. 행복을 창조하는 인생이 될 것이다.